가산 및 감액 산정에 수가 가산 및 산정 비율을 클릭하여 들어가세요. 작성하실 해당 월을 클릭하세요. 종사자들의 수가 청구를 위해 왼쪽 두 번째 근무 내용 관리에 들어가세요. 좌측 아래 보면 종사자 목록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현재는 입력을 전혀 안 한 상태라 입력 여부가 전부 X로 나와 있죠. 근무 내용 신고에서 근무를 체크하시고 근무 시작 시간을 여덟 시 반, 근무 종료 시간을 십팔 시, 휴식 시간을 한 시간으로 설정한 후 오른쪽 아래 달력을 보면서 해당하는 근무 날짜마다 클릭을 해줍니다. 근무 시간이 모자르지 않는지 잘 체크해 주세요. 근무 내용 신고에서 휴가를 체크하시고 실제 휴가 날짜 위에 마우스로 클릭하시면 근무 시간 아래 연차라고 표시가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상세를 클릭하시고 오른쪽에 교육 내용을 입력합니다. 설정은 안전보건교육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로 설정해주세요. 그리고 앞부분에 V 표시로 체크. 여기서 교육 시간을 입력해주기 위해서는 근무 시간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. 월요일부터 금요일 중 교육시간 삽입할 날짜 이 일을 선택한 후 입력된 근무시간을 클릭하여 삭제하고 근무시간을 아홉 시부터 십팔 시, 휴식시간을 한 시간으로 다시 설정하여 삭제된 곳에 다시 입력하세요.
그리고 아까 입력해 두었던 상세 교육 내용을 클릭한 후 근무시간을 조정한 날짜 위에 한번 클릭해주면 두 번의 교육시간이 채워집니다. 여기까지 주간 근무자의 수가 입력 청구가 끝났습니다. 야간 근무자의 수가 입력 청구를 배워보겠습니다. 익일 근무를 클릭하시고 근무시간을 십구 시부터 오전 아홉 시까지로 입력해주세요. 휴식시간은 네 시간 삼십 분으로 해줍니다. 실제 야간 근무 일수에 맞게 달력에 클릭하세요. 근무를 클릭한 후 아홉 시부터 십구 시 휴식시간 한 시간을 설정합니다. 그리고 주간 근무 날짜에 맞게 달력에 클릭해주세요. 휴가 클릭 후 연차를 낸 해당 날짜에 마우스로 클릭합니다. 주간과 마찬가지로 교육시간 입력을 위해 상세를 클릭한 후 안전보건교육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 지정해주세요. 그리고 앞쪽에 V를 체크해주세요. 야간 근무는 주간 근무와 달리 근무시간과 교육시간이 겹치지 않기 때문에 별도로 근무시간을 수정할 필요가 없이 한 달에 두 번 해당 교육 날짜에 맞춰 클릭만 해주면 됩니다. 교육시간 입력된 게 보이시죠? 여기까지 종사자 수가 청구 입력 방법을 마칩니다. 문의사항 있으신 분은 가족튼튼요양원으로 연락주세요.